백성들이 굶주리는 것은 통치자가 세금을 너무 많이 거두어가기 때문입니다. 노자 도덕경 75장은 2500년 전의 목소리로 오늘날 우리 사회의 탐욕과 갈등을 꿰뚫어 봅니다. 세상이 다스리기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위에서 인위적으로 너무 많은 것을 하려 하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죽음을 가볍게 여기고 위험한 길로 내몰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오직 자신의 풍요로운 삶만을 지나치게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가진 자들이 더 많은 것을 채우려 할수록 평범한 이들의 삶은 벼랑 끝으로 내몰립니다. 노자는 우리에게 충격적인 역설을 던집니다. 오직 삶을 위해 억지로 애쓰지 않는 자만이 삶을 귀하게 여기는 지혜로운 자다. 우리는 더 잘 살기 위해, 더 높이 올라가기 위해 끊임없이 무언가를 갈구합니다. 하지만 그 집착이 커질수록 정작 살아있음 그 자체의 경이로움은 잊히고 맙니다. 나의 이익을 위해 타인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지는 않나요? 혹은 더 나은 미래를 만든다는 핑계로 오늘이라는 소중한 생명을 옥죄고 있지는 않나요? 진정으로 풍요로운 사회는 누군가 독점하는 곳이 아니라 서로의 삶을 방해하지 않는 곳입니다. 욕심을 내려놓고 생명의 본연에 집중해 보십시오. 무언가를 얻으려 발버둥 치지 않을 때 비로소 당신의 삶은 온전한 평화를 되찾게 될 것입니다. 생명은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온 마음으로 누리는 것입니다.